아, 이게 라골이 풀렸어. 아씨. 얘가 제일 어려운데 지금까지 플레이한 것 중에. 와, 이걸 이렇게 많이. 와, 풀피가. 와, 진짜. 집중 하나 못 찾겠는데. 아씨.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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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씨. 잡았습니다. 사냥 잡았어요. 예, 그거 안테나 3개 오픈하고 나오는 그 괴물 있잖아요. 강아지 같이. 안녕하세요. 학순이군님이군요. 안녕하세요. 네, 몬헌 해야죠. 이거 엔딩 보고 바로 몬헌 할 겁니다. 잠깐만. 야, 똑바로 안 해? 예, 이거 패링 어려워요. <laughs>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소울라이트 게임 중에 거의 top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차라리 세키로 패링이 더 쉬워요. 왜냐면 위, 아래, 양옆을 패링을 해야 돼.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진짜 힘들게 잡았는데. 이거 하니까 이렇게 쉽잖아. 아, 뭐야. 야, 이거 보는데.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뭐야, 이거. 아, 아파. 아이고. 됐다. 됐어. 아야, 됐다. 야야. 아, 다 처음 온 길 같아. 아, 길이 점점 우리 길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아, 거기네. 아, 이게 뭐야? 뭐지? 마법진인가? 와, 길 어렵다. 아하, 아하.
자식들아. 혼달라고. 어? 나 안 한 거 많은데 상관없나요 이거? 이런 거 다 안 했는데. 이거 그냥 상관없죠? 가도. 아, 이거 에이, 뭐 큰 거 있겠습니까? 거기까지 오면 한 70% 정도 온 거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그 울프님이 오셔서. 네, 맞아요. 전체 다 변해서 더 뭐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로봇 세컨 뭐야. 아, 또 뭔가 공략이 있구나 이거. 아,
본원 안할게야.
아이고, <laughs> 하루님 죄송합니다. 오늘 하겠습니다. 이거 금방 엔딩 봐요. 이거 엔딩 보고 모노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하루님. 이거 리액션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오! 와우! 잠깐만. 이거 공략법 좀 가르쳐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냥 패면 되네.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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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나 못 막는데 이거? 잠깐만.
Refueling flame canister.
야, 이거 뭐야? 와, 불바다도 만들어? 그 공략이 있을 텐데. 근데 이어지는 건가 이거? 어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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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잊어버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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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야, 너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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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두 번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와, 뭐야, 저거. 아, 저 뒤에서 쏴. 잠깐만, 이거. 아, 씨. 와, 피하는 거 봐, 저거. 실화냐, 이거?
마무리 막타. 야! 잡았냐? 와, 이거 패링하면 안 되는 거였네. 아, 괜히 패링한다고 씨. 아. 오. 약간 마이너 맞나? 투모로우? 엣지 오브 투모로우 맞아. 저건 뭐야 또. 아, 이거 씨, 패링으로 잡는 게 아니었네. 그래. 어려운 거 아니었는데 그러면. 재밌다, 재밌게, 재밌게, 재밌다.